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은 이천이십이 년 어, 대표적인 청년 지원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어, 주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청년 지원금 중에는 이 일자리 도약 장려금이 메인이니까 주요 핵심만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 인 이상 중소기업에 해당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취업 애로 청년을 정규직으로 채용을 해야 된다. 그리고 육 개월 이상, 어, 고용을 유지하면 월 최대 팔십만 원, 최장 일 년간, 그러니까 총 일 년에 구백육십만 원 지원금이, 어, 지급이 된다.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. 물론 밑에서 보시면요, 약간의, 어, 제외 규정이 있으니까 그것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지원 대상은 우선 기업 같은 경우에는, 어, 신청 직전 월부터 일 년간, 일 년간 평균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입니다. 사 대 보험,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가 오 인 이상 경우에, 그 다음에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이면은, 어, 지원 대상이 되는데, 지금 보시는 것처럼, 어, 오 인 이상이 아니어도, 어, 직원이 한 명, 단 한 명만 있어도 가능한 데들이 있습니다. 성장유망업종, 지식서비스, 그 다음에 문화콘텐츠, 신재생, 재생에너지 사-, 산업 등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런 해당되는 기업은 직원이 한 명만 이상, 한 명 이상만 있어도, 어, 신청이 가능하고요. 지금 보시는 요 내용들이, 어, 기업들이 뭐 그렇게 굉장히 어려운 그런 조건들이 아니고요. 어, 본인 기업이 여기에 바로 해당이 되실 수가 있으니까, 어, 꼭 한번 확인해 보실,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청년 대상은요, 취업 애로 청년이라고 돼 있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채용일 기준으로 육 개월 이상인 실업, 육 개월 이상 실업 상태인 청년을 얘기합니다. 청년은 동일하게 우리 고용지원금에서는 만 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의 청년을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뭐 군대를 갔다 오게 되면은 그 기간 플러스 되죠. 그리고 어, 만약에 요런 취업 애로 청년이 아니더라도, 그러니까 육 개월 이상의 실업 상태가 없더라도 가능한 거는 밑에 이렇게 쭉 나와 있으니까 요건 한번, 어, 참고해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지원 요건은요, 정규직 채용 후 육 개월 이상 고용을 유지해야 되고 주 삼십 시간 이상 근로를 해야 되고요. 당연히 최저임금 이상 지급을 해야 되고, 어, 고용보험 당연히 가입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요거 좀 참고하시면 좋은데, 어, 신청 일 개월 전부터 지원금이 지급되는 기간에는, 어, 임의적으로 감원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쉽게 얘기해서 해고를, 권고사직을 하시면 안 된다. 왜 그러냐면 실업급여를, 권고사직을 하면 실업급여를 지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, 어, 이게 뭐 지원금도 주고 또 실업급여도 주고 이렇게, 어, 중복되지는 않는다. 이렇게 하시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지원 수준 및 한도를 볼게요. 지원 수준은 신규 채용 일 인당 아까 말씀드렸죠. 팔십만 원에 십이 개월, 그러니까 총 구백육십만 원, 연간 구백육십만 원이 지원이 된다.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
지원 한도는, 어, 신청 직전 월말부터, 어, 이전 일 년간 평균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의 오십 퍼센트, 그리고 수도권 외 지역은 백 퍼센트 다 지원한다. 최대 삼십 명까지다. 인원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작년에 있었던 청년채용 특별장려금 같은 경우는 기업당 세 명밖에 안 돼서 좀 아쉬웠는데 이 지원금은 최대 삼십 명, 어, 지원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신청 방법은요. 청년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 홈페이지에서 기업 소재지를 관할하는 운영기관에 신청하셔야 된다. 이게 좀 특이한 사항이죠. 그 직접 우리가 그, 어, 센터에다가 고용센터 신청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운영기관이라는 그런, 어, 고용노동부에서, 어, 인가된 그런 업체들이 있습니다. 그런 데를 통해서, 어, 참여 신청을 하셔야 되고, 이 운영기관은, 어, 쭉 수백 개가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건 한번 찾아보시면 금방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해당되는 우리 기업이, 어, 위치하고 있는 그 해당되는, 어, 그 지역의 운영기관을 통해서 신청을 하신다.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뭐 문의사항은 이쪽으로, 예, 고객상담센터로 전화를 하시면 되고요. 신청 절차는, 어, 운영기관을 통해서 이렇게, 에, 신청이 되고 채용하고 나서 육 개월 후에, 어, 지원금이, 장려금이 지급이 된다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